사랑합니다. 장평중학교 2학년 여러분들, 과학과의 이민형 선생님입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는 그 동물과 에너지 단원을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졌었죠. 그러면서 이제 차시 예고로 다음 시간에는 소화 단원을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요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소화 단원을 준비했는데, 근데 조금 약간 그 안 좋은 소식을 조금 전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번 시간에 나가야 될 진도가 조금 많습니다. 이게 지금 뭐 여러분들은 이미 여기 밑에 뭐 수업 시간이 보이고 있겠지만은 대충 몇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찌됐든 오늘 저번 시간에 선생님이 그 정리하는데 한 시간을 좀 통으로 쓰다 보니까는 진도를 조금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부득이하게 이런 결정을 했고요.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우리 장평중학교 2학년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잘 따라올 수 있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소단원 첫 번째라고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단계로 구성된 생물의 몸이라는 단원과 몸에 필요한 영양소라는 소단원, 이렇게 두 가지를 한 번에 하게 될 거예요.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사실 아까부터 계속 좀 웃었던 이유가 여기 밑에 보면 보이죠? 이거 굉장히 좀 감성지게 그 샵 장평중학교 샵 과학과 <laughs> 샵 이민형 이렇게 제가 넣은 거 맞습니다. 제가 넣은 거 맞는데 약간 부끄럽긴 하네요. 네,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일단 먼저 여러 단계로 구성된 생물의 몸 단원을 먼저 할 건데요. 요 단원에서는 크게 주제를 한번 세 개로 나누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동물의 구성 단계라는 주제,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관의 종류, 그리고 세 번째는 기관계의 종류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 지금 보면은 동물의 구성 단계 자체에 대해서 아직 배우지를 못했다 보니까는 기관이나 기관계라는 말 자체가 조금 생소하죠. 그쵸? 이거는 이따가 선생님 자세히 좀 설명해 줄 테니까 일단 동물의 구성 단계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게 이제 동물의 구성 단계라고 하는 건데, 근데 지금 보면은 약간 이거는 비유로 설명하면 조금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비유냐 하면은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구성될 때 그냥 딱 대한민국 이게 끝이 아니라 일단 제일 먼저 동들이 모이겠죠. 일반적으로는 동이라고 하는 여기는 이제 장평동이 될 수 있겠죠. 장평동과 같은 뭐 수월동이라고 하나? 뭐 아무튼 그런 여러 개의 동들이 이렇게 모여요. 그럼 모이면 뭐가 되죠? 하나의 시가 되죠. 그래가지고 그러한 뭐 거제시도 있고 뭐 창원시도 있고 뭐 부산광역시도 있고 뭐 이런 시들이 되잖아요. 근데 요런 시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도를 이루죠.
그리고 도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나라를 이룬단 말이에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면 돼요. 동물의 몸 같은 경우에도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세포라는 게 있는데, 이 세포라는 것들이 여러 개가 모이면은 그게 조직이 되고, 그리고 그 조직이라는 게 여러 개가 모이게 되면은 하나의 기관이 돼요. 그리고 이러한 기관들이 여러 개가 모이게 되면은 기관계가 되고요. 그리고 이 기관계가 여러 개가 모이게 되면은 그러면 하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라는 것을 이제 과학적인 용어로 개체라고도 표현을 하긴 합니다. 요건 조금 알아둡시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동물의 몸이라는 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아까 그 주제를 얘기하면서 기관과 기관계를 좀 더 강조를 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였냐 하면은 기관부터 뭔가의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조직 같은 경우에도 정말 드물게 몇몇 조직은 하나의 역할을 수행하기도 하지만은 일반적으로는 기관 정도는 되어야 하나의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다 이거죠. 일을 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기관과 기관계를 조금 더 중요하게 다룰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기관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죠. 기관에는 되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있는 기관들 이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기관들이 있어요. 우선은 심장이 있고, 뭐 기관 같은 경우에도 기관이 기관이네, 뭔가 이거 지금 오타 아닌가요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 공기가 지나다니는 관이라고 해서 기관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기관도 기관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게 되는 게 방광이에요. 방광. 방광 같은 경우 오줌을 보관하는 곳이죠. 소변을. 그리고 위, 콩팥, 폐, 대장 이런 것들이 다 하나의 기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기관계 맛보기만 하나 보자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기관계라고 할 수 있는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에 포함이 되어 있는 기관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번 기관들을 각각 어떤 기관계에 속하는지 좀 이렇게 자기의 생각을 담아서 한번 분류를 해봅시다. 지금 여기 밑에 보면 정지 버튼 있죠? 빨리 누르고 기관들 한번 분류를 해보세요. 뭐 예를 들면 뭐 심장 같은 경우에는 순환계에 포함이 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쭉 분류를 해가지고 교과서에 적어보세요. 아니, 교과서에 있는 내용인데 교과서는 153페이지입니다. 자, 빨리 정지 버튼 누르세요. 꾹. 다 했죠? 그쵸? 나는 정지해 있었지만 여러분들은 열심히 했으니까. 그쵸? 안 했으면 빨리 지금이라도 정지하세요. 꾹. 이제 진짜 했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을 한번 분류를 해볼 건데요. 첫 번째는 심장이에요. 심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피가 온몸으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도록 심장을 이렇게 쭉쭉 짜면서 피를 이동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심장 같은 경우에는 순환계에 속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기관. 기관 아까 선생님이 뭐가 다니는 통로라 했었죠? 그렇죠. 공기가 다니는 통로라고 했었죠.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호흡과 관련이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방광 같은 경우에는 배설계에 속하게 되겠죠. 그리고 위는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곳이니까는 당연히 소화계에 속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콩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콩팥의 역할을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콩팥 같은 경우에는 뭐 하는 친구냐 간단하게 설명하자면은 소변을 만들어내는 곳, 오줌을 만들어내는 주머니가 콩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콩팥에서 만들어진 오줌이 방광으로 이동돼서 보관되다가 이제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콩팥 같은 경우에는 배설계에 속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폐인데, 폐 같은 경우에는 호흡과 관련돼 있는 기관이니까 호흡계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대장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헷갈리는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대장, 뭔가 대변이 이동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장이 배설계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실제로 대장은 배설계는 아닙니다. 대장에서도 소화작용이 일어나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소화계에 속하게 돼요. 잘 몰랐던 친구들이라면 중요하게 조금 표시를 해두세요. 대장 같은 경우에는 배설계에 속하게 됩니다. 알겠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기관 얘기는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본다면 이제 기관계의 종류인데, 아까 얘기했던 대표적인 네 가지의 기관계가 제시되어 있죠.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배설계. 근데 뭐 앞에 했던 거 왜 지금 또 하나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과제를 좀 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지금 딱 네 가지 기관계가 사실은 여러분들이 거의 뭐 고등학교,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최소한 요 정도 수준에서만 아마 기관계를 다루게 될 거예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한번 자료 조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거 이외에는 다른 기관계는 무엇이 있을지 한 가지를 조사해 가지고 형성평가 과제에 선생님이 그 공란을 둘 테니까는 거기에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조사한 기관계는 또 어떤 기관들이 속해 있는가 한 가지 정도만이라도 좀 적어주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긴 4개 이외에 또 기관계라고 한다면은 대표적으로 신경계가 있거든요. 신경계 많이 들어는 봤죠? 신경계가 있는데 그 신경계를 대표하는 기관이라고 한다면은 뇌가 있단 말이죠. 뇌. 우리 여기 머리 안에 들어있는 이 뇌. 그래서 신경계에 뇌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만 답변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은 이제 기관계까지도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될 것 같아요. 네이버에 검색하면 정말 엄청 다양한 자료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근데 당연히 정답, 신경계, 뇌. 이렇게 적지는 마세요. 알겠죠? 쌤이 다 알려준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건 빼세요. 알겠죠? <laughs> 오케이. 자, 이렇게 해주세요. 자, 그러고 나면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게 되는데, 두 번째 이제 몸에 필요한 영양소라는 단원입니다. 이제 좀 뭔가 제대로 된 소화 단원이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죠. 그쵸? 영양소에 대해서 다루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서 했던 것과 동일하게 세 가지 주제로 나눠서 할 거예요. 첫 번째는 영양소의 종류, 두 번째는 영양소의 검출, 그리고 세 번째는 영양소 검출 실험에 대해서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영양소 종류부터 한번 차근차근 봐볼게요. 자, 영양소의 종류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크게 이제 6가지가 있어요. 6가지가. 이 6가지를 또 3개, 3개로 나눌 거예요. 왜 이렇게 나누느냐 하면은 우리 영양소는 사실 3개의 주 영양소와 3개의 부영양소로 나눠져 있거든요. 아마 가정 시간에 배웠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주 영양소와 부영양소를 나누는 기준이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그 앞에 있는 단어가 대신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 영양소 말 그대로 뭔가 주로 좀 섭취해줘야 되는 영양소들이에요. 이 주영양소들 같은 경우에는 신체의 에너지를 만들어지는데 직접적으로 기여를 하는 녀석들이에요. 그래서 당연히 에너지를 만드는데 쓰이는 녀석들이다 보니까는 우리가 좀 많이 섭취를 해줘야 되는 녀석들이겠죠. 반면에 부영양소라고 하는 녀석들은 뭔가 직접적으로 에너지를 만드는데 관여를 하진 않아요. 하지만은 아주 소량으로 우리 몸의 어떤 신진대사를 조절해주는 것, 그런 애들이 부영양소라고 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주영양소에 비해 가지고 그렇게 막 많이 먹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은 없으면 뭔가 신체에 굉장히 치명적으로 다가올 수는 있는 녀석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셋셋으로 나눠서 볼 건데, 이제 첫 번째로 나오는 주영양소 세 가지가 바로 화면에 보이는 이 녀석들입니다. 지금 보면은 1번 탄수화물, 2번 단백질, 3번 지방이라고 나와 있죠. 그쵸? 우리가 흔히 이제 탄단지라고 말하는 녀석들인데, 얘네 같은 경우에 직접적으로 에너지원으로 사용돼요. 그 중에서도 첫 번째로 나와 있는 탄수화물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에너지원으로 가장 많이 소비되는 영양소예요. 그래서 당연히 많은 섭취가 필요하고요. 혹시 막 힘 없고 이럴 때 누가 막, 아, 나 당 떨어져 뭐 이런 얘기하는 거 혹시 들어본 적 있나요? 있죠, 그쵸? 당 떨어진다는 말 자체가 무슨 말이냐면은 당이 대표적인 탄수화물의 한 종류거든요. 그래서 당 떨어진다 이 말은, 아, 내 몸에 탄수화물이 뭔가 좀 모자란 건데 그래서 힘이 없어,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뭔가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만드는데 가장 많이 기여하는 영양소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제일 많이 섭취를 해야 되고, 제일 많이 섭취를 해야 되다 보니까는 되게 많은 문화권에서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주식으로 다루고 있죠. 우리 문화권, 이 한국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음식이 주식이죠?
그쵸. 그림에 나와 있죠. 그쵸. 여기 나와 있는 이 쌀이 주식이죠. 그리고 서양권에서 먹는 빵 있잖아요. 빵. 빵 같은 경우에도 탄수화물 덩어리예요. 밥과 마찬가지로. 그러고 또 요새 주식으로 요즘은, 요새라 하긴 좀 그런가? 아무튼 주식으로 떠오르고 있는 라면 같은 거. 물론 튀겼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지방을 포함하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그 면을 만드는 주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밀가루 같은 것들은 탄수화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찌됐건 주식에 많이 들어있는 것이 탄수화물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단백질이에요. 단백질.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읽어보면은 근육이나 내장, 그리고 뼈와 피부 등을 구성하는, 그러니까 사람 몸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이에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고기에 많이 들어있겠죠. 고기가 약간 이런 말 좀 잔인하긴 한데, 고기가 일단 기본적으로 생명체, 동물의 그 몸이니까, 신체니까 당연히 거기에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겠죠. 그렇죠? 단백질은 몸을 구성하는 영양소니까. 그래서 고기 같은 거에 대표적으로 많이 들어있다. 생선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나오게 되는 게 이제 지방인데, 이 지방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가장 많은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예요. 먹어준다면은. 그래가지고 물론 분해하기가 탄수화물보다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가장 많이 쓰인다고 보기는 힘들지만은 에너지를 저장하기에는 또 이만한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탄수화물 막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먹은 탄수화물만큼 에너지를 소모를 못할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남은 양만큼은 대부분 지방으로 저장을 해요. 그래서 살찐다는 게 살짝 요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먹은 만큼을, 그 칼로리만큼을 소모를 못하면은 지방이 쌓인다고 보면 돼요. 아시겠죠? 나도 다이어트 좀 해야 되는데. 자, 아무튼 지방은 그렇게 무섭기도 하고, 때로는 필요할 때는 얘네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좀 음식물을 적게 먹었어도 지방을 태우면서 에너지를 낼 수도 있는 거니까 고마운 존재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옆에 나와 있는 햄버거 같이 이런 기름진 음식에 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들어있는 게 이런 햄버거, 피자이지만은 또 따지자면은 의외로 땅콩, 참기름, 들깨 이런 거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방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세 번째로 나오는 게 이제 부영양소들이죠. 부영양소들 같은 경우에는 무기염류, 바이타민, 물 이렇게 있는데, 무기염류부터 차차 차근차근 보자면은 무기염류 같은 경우에는 미네랄이라고도 불리고, 그리고 칼륨, 칼슘, 인, 나트륨, 마그네슘, 철 이런 것들이 다 무기염류에 포함이 돼요. 아까 설명했다시피 극미량으로도 충분하지만 부족하게 되면은 다양한 결핍증을 유발한다 라는 거예요. 밑에 있는 바이타민도 동일합니다. 잠깐 물 좀 마실게요. 수업. 저 오늘 4시간 수업하고 와가지고 또 열심히 또 영상 찍고 있는데, 네, 좀만 더 힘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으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로 나오게 되는 게 바이타민이에요. 바이타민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에너지원이나 몸의 구성 성분은 아니지만 체내의 생리작용을 조절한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대부분 동물의 체내에서는 만들어지는 요소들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음식으로부터 반드시 섭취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영양제 하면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비타민 영양제죠. 그렇죠? 선생님도 잘 먹고 있는데, 매일매일 먹고 있는데, 음식물로 충분히 섭취를 못 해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이제 다양한 결핍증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거, 그 정도 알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 해가지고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안 좋아요. 결핍증이 있는 만큼 과다증이라는 것도 존재하거든요. 그래서 뭐가 됐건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지금 물인데, 물이다. 물. 장난입니다. 그냥 웃기려고 넣어놓은 거예요. 사실 물 엄청 중요하죠. 물이 이제 어떻게 보면 이 6가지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봐도 될 정도로 실제로 우리 몸무게의 70%는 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 정도로 물이 인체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물은 일단 몸에 일어나는 대부분의 화학작용에 관여를 하기 때문에 물은 정말 필수로 몸에 좀 있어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부영양소에 포함되게 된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나오는 게 영양소 검출에 대해 나오네요. 여러분들 지금 내가 몇 분 됐는지 잘은 모르겠는데 많이 힘들죠, 그쵸? 영상 이거 일일이 듣고 있기가 굉장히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쌤이 특별히 재밌는 얘기, 재밌는 퀴즈 하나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무리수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맞춰보세요. 자, 우리 사자 있잖아, 사자. 사자가 자꾸 숙제를 안 해오는 거예요. 이 친구가 괘씸하게도. 사자가 이렇게 자꾸 숙제를 안 하는 이유 도대체 뭘까요? 응? 뭘까요? 정지해놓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자가 왜 이렇게 숙제를 안 하지, 이 자식이? 힘이 세니까 약간 좀 건방진 건가? 물론 숙제 안 한다고 건방지다고 일반화 시킬 순 없겠지만은 왜 사자가 숙제 안 하지? 정답은 사자가 밀림의 제왕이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밀리는 거에 제왕이니까 사자가. 그래서 <laughs> 사자가 숙제를 잘 안 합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얼굴 빨개지. 자, 죄송합니다. 자, 화면 보죠. 네. <clears throat> 아, 나도 좀 힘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하고 나니까 여러분들도 좀 힘이 나죠, 그쵸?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제 영양소 검출인데, 아까 얘기했던 영양소 중에서 이제 탄수화물이 대표적인 두 개라고 한다면은 녹말과 포도당이 있어요. 그래서 이 탄수화물 중에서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녹말과 포도당을 검출하는 방법이, 이제 녹말 검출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화 칼륨 용액을 넣어주면은 청남색을 띈다. 원래는 이런 뿌연색을 띠는데 청남색을 띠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의문이 들 거예요. 선생님, 이거 설마 다 외워야 되나요? 끄덕. 맞습니다. 다 외워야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 사실 이 단어 별로 안 좋아해요. 좀 외울 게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뭐 이해할 게 없잖아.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막 외워야 돼요. 설명할 것도 사실 없어요. 그냥 읽어보면 돼요. 그냥 아, 포도당은 베네딕트 용액을 넣어주면 황적색을 띈다. 아니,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포인트 될 건 있겠죠. 그러니까 포인트 될 게 뭐냐면은 80에서 90도씨 정도로 가열을 해줘야 조금 정상적으로 실험이 가능해요. 물론 그냥 베네딕트 용액을 넣어줘도 반응은 해요. 근데 막 하루 이틀 이렇게 걸리니까 실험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반응을 조금 빠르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약간 가열한 베네딕트 용액을 넣어줘야 한다는 거. 그 정도 약간 중요하게 알아두면 될 것 같고, 이거 중요 포인트. 자, 그 다음으로 나오게 되는 게 이제 단백질입니다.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제 무려 두 가지 종류의 영양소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단백질은 5% 수산화나트륨 수용액과 1% 황산구리 2 수용액을 넣어준 보라색이 된다. 외워야 되나요? 네, 외워야 됩니다. 외워야 됩니다. 이게 색깔까지 다 외워야 돼요. 사실은 선생님이 이게 예를 들어 베네딕트 용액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고, 아이오딘, 아이오딘 칼륨 용액도 마찬가지고, 이후에 나온 용액들도 마찬가지인데, 용액들 같은 경우에 반응을 일으키기 전 색깔까지도 사실은 외워야 돼요. 근데 그거는 쌤이 과감하게 뺐습니다. 좀 너무 또 과학이 다 암기하고 좀 재미없는 과목처럼 비춰질까봐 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용액과 변환 후의 색깔 정도만이라도 좀 외워주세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지방 검출 같은 경우에는 수단3 용액을 넣어주면은 선홍색을 띠는 걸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홍색 되게 예쁘죠, 그쵸? 되게 예쁘네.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영양소 검출 실험을 했다 치고, 왜냐면 지금 할 수는 없으니까 했다 치고, 자, 음식물 A, B, C가 있어요. 이게 뭔지 나도 몰라. 그런데 이 음식물이 이제 어떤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가를 통해서 어떤 음식물인지까지 한번 유추를 해보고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음식물 A인데, 이 음식물 A 같은 경우에는 아이오딘, 아이오딘이나 칼륨 용액을 넣었을 때 청남색으로 반응을 했죠. 그쵸? 그리고 베네딕트 용액은 넣었을 때 황적색으로 반응을 했어요. 나머지 두 개는 반응을 안 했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음식물 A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떤 영양소를 포함하고 있는 음식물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걸까요? 어떤 거냐면 바로 포도당과 녹말을 포함하고 있는 영양소라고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대표적으로 단백질과 지방은 포함하고 있지 않지만 포도당과 녹말을 포함하고 있는 애가 뭐가 있을까라고 봤더니 아마 음료수 같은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료수 혹은 쌀 정도? 그 정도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 음식물에 있는 그 두 개 중에 이제 한 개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자, 음식물 B, 음식물 C, 지금 여기 정지 버튼 있죠? 정지 버튼 누르고 뭐가 최소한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 음식인지 정도는 유추해보고, 뭐 더 할 수 있는 친구라면은 그게 어떤 음식물이 될 수 있는지 정도까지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정지 빨리 누르세요. 뚝. 다 풀었죠, 그쵸? 오케이. 자, 음식물 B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건 다 반응을 안 했는데 수단3만 반응을 했어요. 선홍색으로. 자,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영양소가 포함된 걸까요? 그렇죠. 지방이 포함된 거죠. 그렇죠? 그러면 다른 영양소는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지방만 포함이 되어 있는 거 과연 뭐가 있을까요? 사실 햄버거 같은 경우에는 지방이 많이 포함되어 있지만은 사실 빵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지방만 들었다고 보긴 좀 힘들단 말이에요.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검색을 통해서 한번 찾아봐도 되겠지만 선생님이 하나만 알려드리자면은 뭐 식용유, 참기름 이런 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물 B 같은 경우에 식용유일 가능성이 크다, 참기름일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 이제 음식물 C 같은 경우에는 쭉 봤더니 아이오딘, 아이오딘이나 칼륨 용액을 제외하고, 그러니까 포도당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개의 영양소는 다 포함되어 있네. 그러면 이 음식물 C 같은 경우에는 뭐뭐뭐?
녹말, 그리고 단백질, 그리고 지방이 다 포함되어 있는 녀석이구나. 그 중에 포도당이 없는 거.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하고 봤더니 우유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유. 그래서 음식물 C 같은 경우 우유가 될 수 있겠구나. 물론 이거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답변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대표적으로 하나만 얘기한 거고 여러분들도 한번 찾아보세요. 음식물 ABC 중에 다 해보라고는 내가 정말 양심적으로 바라지 않을게. 다만 그냥 한 개만이라도 음식물 B가 될 수 있는 거 한 개 정도 더 찾아볼까? 이 정도는 뭐 과제는 안 넣을게요. 근데 한 번만 한번 찾아보세요. 맞죠? 화이팅! 자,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제 우리 요번 시간이 끝이 났습니다. 몇 분 나왔나요? 나 지금 사실 시간 안 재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 원격 수업이라는 환경에서 이 정도 길이의 동영상을 제공해준 나쁜 선생님이 되어버려서 아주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고요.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과 동일하게 과제 잘 꼭 수행해주세요. 뭐 유의사항 바뀐 거 없습니다. 100점 받을 때까지 하시고 늦지 않게 항상 지각 결석하지 말고요. 알겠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수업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Thank you 돼 있죠? 아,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정말 진짜 진심으로 감사해요. 저는 여기까지 장평중학교 과학과의 이민형 선생님이었습니다. 네, 안녕.